어제 새벽에 volibear 스킨이 나오자마자 바로 샀거든요. 올크로마랑 올테두리 다 샀는데 어제 그리고 몇 판 해봤는데 와 존나 예뻐. 라이엇이 작정하고 하나 냈구나 싶더라. 배 나온 건 좀 맘에 안 들긴 하는데 일단 이쁘잖아. 테두리도 예쁘고 이거 오리 있는 거 봐. 너무 귀여워 물고기랑. 예? 아니 님들 이거 안 써봐서 그래요. 체감이 좆돼요. 나 보여줌. 소리에 집중해주세요. 봐봐요. 이거 봐. 음향 색깔부터 개 예쁘다니까? W 표시 새겨지는 것도 보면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그려지는 거? 사라지는 것도 보라색으로 사라짐. 이렇게 1타 소리가 이렇고 2타가 이거 봐. 물에 풍덩 빠지는 소리. 이거 봐. 원전볼베 스킨 때문에 겁나 만만해 보인다고요? 그건 맞음. 개멍청해 보임. 패시브 봐봐요. 색깔 켜지는 거 보이죠 이거 옆에. 그리고 Q를 쓰면은 바닥에 물방울이 생깁니다. 여기 봐. 발자국 보여? 발자국? 그리고 궁이 레전드야. 님들 궁 타워 색깔 바뀌는 거 봤어요? 봐봐요. 이거 봐. 보여? 온천 테두리 올크로마 다 샀거든요? 다 맘에 들어 진짜. 한동안 이것만 쓸 듯. 렝가가 저마 렝가네? 100만점 렝가 장인분이시고, 렝가는 첫 기환 전까지 진짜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처음에 경험치 먹고 버텨야 돼. 렝가는 그래요. 처음엔 버텨야 돼. 오케이, 깔끔하게 3마리 먹었고, 그냥 CS 여기 서가지고 무난하게. 이거 렝가 2렙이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작시 터트려주고 이런 식으로. 렝가가 집공에 점하기 때문에 피가 반반만 갈리면은 진짜 충분히 할만해서. 야 이거 빼라. 좆됐다. 나 못 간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어쩔 수 없어 저건. 잡았다. 점화. 이건 이득이에요 님들. 엄연히 이득이에요 이건. 템 하나 사고. 대마스님 hi요? <laughs> 최근에 쇼츠 잘 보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킨이요? 스킨 괜찮은 것 같아. 스킨 진짜 예뻐. 와라 안와? 착시 임마. 착취 따. 미리 깔아놓고 여기다 맞아주시고. 너 큰일 난 거야. 너 큰일 난 거야 임마. <laughs> 전력 빨고 미리 착취. 자, 어떻게 하냐. 평, 평, W. 잡았죠? 이겁니다. 렝가가 상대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거 진짜 예뻐요. 크로마 사세요. 크로마. 초록 크로마. 무조건 사. 무조건. 진짜. 초록 크로마가 리얼 쿵푸판다야. 오, 야, 웬일이야? 아래가 이기고 있어. 야, 웬일이야? 야, 나 너무 감동스러워. 아, 나 너무 감동이야, 이거 아래 이기는 거. <gasps> 안 뛰어, 점프? 뛰어야지. W. 형. 오면 W만. W. 이러면은 주도권 나한테 와. 이러고 여기 가서 공도 <laughs> 아이고, 렝가님 많이 무서웠어? <laughs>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아니, 근데 렝가 W라 괜찮긴 해. 어쨌든 볼베는 렝가 상대로 뒤를 버티는 게 가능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지. 아래도 이겼어! 얼건 나왔다. 이제 이러면은 렝가는 그냥 맞때려도 됩니다. 렝가가 볼 못 들어. 이 얼건 주문검 그거랑 렝가 이제 착취 같이 뜯기잖아요. 렝가 정신 나가요. 하하! 유효! <laughs> 이 게임은 유효입니다! 달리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치감이요? 굳이 안 가도 돼요. 그냥 말 그대로 굳이에요, 굳이. 애초에 렝가가 강화를 W 했을 텐데 그냥 볼베 딜이 압도적으로 더 세요. 올 텐데 아마 점프할 텐데. W. 저렇게 하면은 이렇게 피만 갈리는 거야. 봐봐. W W W W W. 이거 봐, 피 갈리잖아. 봐봐, 쟤 못 버틴다니까요 이거? 이러고 나는 충전형 포착으로 피 좀 채우고 저런 식으로만 해도 렝가가 그냥 못 버텨요. 데마스님도 볼베 올려줘요. 나 요즘 자주 보고 있어. 아니, 친구가 그러는 거야. 그 사나이 눈물 그거 뭐야, 그거 쓰는 가렌하는 유튜버가 요즘 잘 뜬다. 근데 알고 보니까 나도 가끔씩 뜨는 사람이었어. 봐봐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봐봐, 이거 그냥 몸으로 밀면 된다니까. 자주 사랑해주세요 볼베. 근데 라이어 보통 아, 풀 쓰지 말지. 다이브 하죠. 나 공 있어, 공. 와, 키아라 딜 뭐야?
도저히 막을 수
쉣. 야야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laughs> 와, 야, 베인 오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이리 와. 좀 빠르네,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일로 와, 너. 그 다음.
처치했습니다.
top 뚫리긴 하는데. 저기 있어, 저기 있어. 가비, 그만하자. 여기서 나보리 가요. 여기서 단검 2개 사야 돼. <laughs> 아니, 뭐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아, 파이크랑 렝가랑 둘이 둥글게 둥글게 하네. 아, top 내가 먼저 밀게요. 자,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렝가님 후픽 하셨잖아. 후픽 했는데 잘하는 볼베 만나서 어떡해. 그러게요. 너네 졌어. 너네. 자, 아! 아, GG, GG. 여기서 위쪽으로 2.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보호막 강도 착지 아프죠? 따끔하지? 에이? 렝가 점프 뛰면 W만 쓸 겁니다. 일부러. 이렇게. 그래야 렝가가 겸상을 못함. 오케이. 아깝다. 이번엔 그래도 좀 깨달아. 잠깐만. 저거 제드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드가 그래도 와줘가지고 했네요. 근데 이거 이미 렝가는 끝난 거임 이러면. 텔탈 텐데 렝가가 이렇게만 해도 근데 솔직히 이미 렝가 반 이긴 거예요 이거. W. 렝가 대포 먹어야지. 안 먹어? 그렇지. 대포 먹어야지 렝가님. 나 막을 건데 이거 못 먹게 할 건데. 오케이, 제교 좋죠. 어우, 데미지 살벌한 거 봐라. 아이씨. 아이고. 지금 공. 아, 다행이다. 야, 근데 렝가 6렙이라. 네, 쟤 못해. 이거 6렙이어도 안 됨. 이렇게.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어제부터 느낀 건데 렝가가 제압골을 다 먹어. 못 먹는 적이 없어. 한 칸 먹고 가자. 오케이, 먹었죠. 이거 이득임. top한테는 이건 이득이에요. 손해일 수가 없어 이건. 렝가 부시 들어왔겠죠? W. 이미 저것만으로 이득입니다. 이제 렝가 좀 못 뛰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뛰는 순간 맞는 거야 한 대. W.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뭐 빼. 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건 잡았네. 아, 오케이. W. 근데 이건 한 라인 더 해야겠다. 예, 육개장 맛있게 먹겠습니다. 집 가도 텔 타고 와야겠다. 헤르메스카. 미리 이거 하나만 사놓고 쭉 싸워서 이깁니다. 오케이. 정신 나갔네 이거.
적을 처치.
이게 장난치냐 너? 돈 왔고 W 새겨놓고 제드엠 해줘. 제화도 부시자. 둘, 셋, 넷. 이렇게 미리 사. 렝가 곰 들어갔네. 와, 딜봐. <laughs> 빠져, 빠져. 도망가야지. 그래 형. 도망가야지. 그거 아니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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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잡을게, 잡을게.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했어, 했어, 했어. 할 거야, 했어. 아칼리님 좋았습니다. 이거예요. 아, 질 수가 없음 그냥 렝가한테 이걸. 아, top 차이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적이 학살
야, 참 이 대각선은 끊이지 않아. 아래 가야 돼. 잠깐만, 밀리고 올라온다고? 이거 죽진 않아. 잘 뺐다. 야, 개빨랐다. 야, 쟤들 그 피로 들어가는 거 맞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유차 끼고 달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같은 경우 한 라인 더 해버려. top에서 어그로 끄자. 여기까지. 그치. 이거 뭐 오나 보다. 오로라 무빙이 말이 안 되네. 빼. 개빨랐죠? 이게 탱이죠? 캐리했습니다. 야, 이거지. 와, 야, 캐리했다 이거. 렝가 먼저 녹이고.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야. 이게 volibear야. 아, 렝가야. 야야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해야 되는데. 미니언을 좀 흘리네. 루시안 프로 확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누누 먼저, 누누 먼저, 누누 먼저, 누누 먼저, 누누 먼저. 야, 이 새끼야, 나 죽을 거 같냐? 어? 나 죽을 거 같냐고. 내가 <laughs> 아, 근데 방금 좀 둘 다 잡는 건데 실수한 거 같네. 렝가 불클인데 이렇게 버티는 거임 진짜. 어어어어?
오, 라칸 방금 좋았다.
학살 중입니다.
오! 끝내 끝내.
Quadra kill.
GG.
제압.
내가 데마스님을 저 친구 때문에 알았어.